따자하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중국어 독학 첫걸음 맛중독과 함께하는 수인쌤입니다. 그동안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잠깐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이번 시간에는 베이징 편에서 배웠었던 패턴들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베이징 근교의 여행지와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많이 나눠보려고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상하이 편에서 배웠던 패턴들을 정리하고 상하이 근교에 있는 항저우와 수저우에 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시작해볼까요? 맛있는 핵심 패턴. 일 과에서 오 과까지가 베이징 편이었는데요. 복습을 하려고 보니까 발음부터 나와 있어서 지금의 여러분들께는 너무 쉬운 레벨이겠지만 그래도 우리 방심하지 말자는 의미에서 인사말부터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국어로 문장을 말하면 여러분들이 중국어로 이걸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국어로 완성하신 문장이 잘 맞았는지 저랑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안녕하세요는 중국어로 뭐였죠? 다 만드셨나요? 너무 쉬워서 지금 장난하는 건가? 이렇게 싶으시죠? 근데 장난 아니에요. 저희는 진지하거든요. 어쨌든 정답은 니하오, 니하오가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당신에게 감사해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주세요. 정답은 谢谢你,谢谢你가 되겠죠? 이제부터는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니까 집중해서 만들어주세요. 난 너무 피곤하다. 이 문장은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죠? 그렇죠. 나는 너무 피곤하다는 我很累,我很累 이렇게 표현하죠. 다음 문장입니다. 호텔은 멀지 않아요. 이 문장은 힌트를 좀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배운 호텔이라는 단어는 중국어로 빙관이었어요. 그럼 호텔은 멀지 않다는?
宾馆不远,宾馆不远 이렇게 표현하셔야겠죠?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만드신 문장과 일치하고 있나요? 그럼 우리 두 문장만 더 해볼게요. 나는 라떼를 마신다. 어떻게 표현하죠? 라떼는 중국어로 拿铁 였었죠? 그럼 나는 라떼를 마신다. 정답은 我喝拿铁,我喝拿铁 이렇게가 되겠죠? 드디어 마지막 문장입니다. 당신은 디저트를 먹을 건가요? 안 먹을 건가요? 디저트는 중국어로 甜点 이었어요. 여러분, 마지막 문장 완성하셨나요? 그럼 정답 발표합니다. 정답은 你吃不吃甜点?你吃不吃甜点? 이렇게 되는데 다들 잘 만드셨나요? 그럼 우리 복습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베이징의 볼거리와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오늘 제가 특별히 소개해드리고 싶은 여행지는 베이징 근교에 있는 추안디샤라는 아주 오래된 마을이에요. 일단 제가 갔을 때 처음으로 느낀 첫인상은 과거로 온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주 아주 오래된 마을이라서 굉장히 고풍스럽고 고즈넉한 그런 곳인데요. 혹시 사합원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명나라 청나라 시기 때 대표적인 주택 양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찾아보기가 힘든 가옥인데 추안디샤에는 사합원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저는 다양한 사합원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마을이 크진 않은데 갈림길이 좀 많아서 천천히 둘러보시다 보면 시간이 금세 지나가 있어서 좀 시간적인 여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 베이징에서는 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긴 한데 추안디샤는 베이징에서뿐만 아니라 중국 전체를 통틀어서도 아주 독특한 분위기의 마을이니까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꼭 한 번은 들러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놓치기는 정말 아깝거든요. 추안디샤를 둘러보시다 보면 이제 슬슬 뭐 배가 고파질 수 있겠죠? 요즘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근처에서는 맛집을 발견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먹는 거는 베이징시에 다시 돌아와서 먹었었거든요. 한국은 치맥이 짝꿍이잖아요. 치킨 맥주. 근데 치맥만큼 양맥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양꼬치와 맥주.
물론 한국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긴 하지만 현지에서 먹는 건 또 다르겠죠? 일단 중국 양꼬치는 되게 작아요. 한 서른 꼬치는 먹어야 뭐 슬슬 기별이 오는 정도? 아, 물론 이건 제 기준입니다. 저는 그래서 중국에서는 양꼬치를 정말 많이 먹거든요. 가격이 한국에 비하면 엄청 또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음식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어향육사라고 하는 위샹러우스라는 음식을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중국에서 대학 다닐 때 제 한국 친구들이 가장 맛있는 중국 음식 베스트 원으로 꼽은 거라서 중국 음식이 입에 잘 안 맞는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오늘은 가볍게 베이징 편에서 배운 패턴들을 복습하고 간단하게 베이징 근교에 있는 추안디샤라는 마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공부를 안 했더니 뭔가 좀 허전하시죠? 하지만 가끔은 이렇게 여유를 가질 필요도 있는 거니깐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상하이 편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하고 상하이 근교에 있는 여행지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大家再见!